네, 안녕하세요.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 세기리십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자, 증시가 깜짝 놀랄 만큼 좋은 모습을 나타냅니다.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번 주 내내 매우 뜨거웠으면 좋겠네요. 같이 공부하시죠. Let's get it. 오늘 코스피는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으로 슬금슬금 올라가다가 한 번 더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장 막판까지 쭉쭉 올라 오늘 끝났을 때는 이천오백 위에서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매동 자체도 좋습니다. 개인 매도, 외국인 소량 매도, 기관 매수, 연기금 매수 중. 그렇다면 연기금 뭘 사나? 삼성전자, 하이브, 엘지화학, 삼성 에스디아이, 포스코퓨처엠, 네이버를 매수. 그리고 코스닥도 뜨겁습니다. 일 점 오 퍼센트 상승을 나타내고 있고 하락보다 상승 종목이 훨씬 더 많은 모습. 그리고 오늘은 이차전지도 전부 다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. 환율은 이 점 이 원 하락해 천이백구십사 점 삼 원, 미국 선물은 현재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. 이번 주에는 미국 증시가 삼 일밖에 열리지 않아서 뭐 조정을 받는다 요런 얘기가 현재 나오고 있죠. 이 와중에 우리나라 증시가 올라서 정말 다행입니다. 그리고 코스피 선물도 외국인의 육천억대 매수가 나타나고 있고 주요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국 증시가 최근 들어 많이 올랐습니다. 우리는 쉬었는데 얘네만 올라서 기분이 좀 나쁜 상황이죠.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이만큼 올랐으면 조정받지 않겠니? 결국은 또 우리나라도 그 영향을 받아서 숨고르기 하지 않겠니? 이러한 전망이 많았는데 야, 진짜 주식은 모르는 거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. 하루 만에, 아니 단 몇 시간 만에 그냥 증시가 급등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이 친구가 있었습니다. 에코프로 머티리얼즈. 오늘 상한가까지 가는 모습을 나타내며 금요일에는 흡성대법을 썼다면은 이번에는 다른 이차전지도 야, 이 정도면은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, 키 맞추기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. 제발 좀 이차전지도 쭉쭉 올라가서 코스닥도 좋은 모습 나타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상장한 기업이 있습니다. 스톰테크 대박이 나왔죠. 한 주당 만원에 가까운 수익을 거둘 수 있고 저 기릿 같은 경우는 여섯 주를 받았기 때문에 아마도 청약하신 기업들 전부 다 몇만 원 이상의 수익을 거뒀으리라 생각됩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시가총액 사용들은 상승이 많습니다. 오늘 강한 섹터는 조선 관련주, 이차전지 관련주, 웹툰 관련주, 해운 관련주. 그 반면 약한 섹터는 특별하게는 없지만 에이치비엠 관련주, 항공 관련주, 빈대 관련주가 조금 하락합니다. 마지막으로 한시 기준 외국인 매수하는 삼성전자, 기아, 두산로보틱스, 에스케이하이닉스, 포스코퓨처엠, 삼성 에스디아이, 에스케이텔레콤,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매수합니다. 빠이요!